창밖에 점점 잦아드는 비처럼.
아, 잠깐. Substitute dominant를 하이브리드 코드로 그냥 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지?
창밖에 점점 잦아.
아니, 언니가 작사했으니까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약간 좀 그런 느낌이야. 자, 그렇게 해봐봐. 그렇지. 다 참고 집중, 집중. 카메라 씹어먹어.
창밖에 점점 잦아드는 비처럼 참아왔던 눈물이 흘러.
<laughs> 너무 좋아.
어때, 이거야? 우기야, 저 초코분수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응. 맞아.
저 초코분수는 몇 분에 몇일까?
한 5분의 777?
확실해?
응, 확실해 봤어.
왜?
왜라뇨? 제 마음이죠?
우기 씨 멍을 잘 때리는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전혀, 전혀. 저 인생이 멍 때릴 시간 없어요. 저는 항상 바쁘게 살고, 열심히 살고.
네. 그런 삶을 사시는 분들께 여유를 가지게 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
아, 그런 프로그램 좋네요.
네. 해명한다, 미연. 왜 미적분 시즌2 첫 회 공개일이 너 생일이야? 해명해.
어디까지 얘기해줄까? 이거는 내가 사실 올해 생일, 대생일이야.
대생일은 뭐야?
그러니까 제가 생일에 23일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올해를 만으로 제가 23살 돼요. 심지어 올해는, 아, 올해는 아니고 내년이구나. 또 2023년이잖아.
응.
그러니까 뭔가 이게 좀 좋아.
혹시 이게 뭔지 아세요?
그럼요.
뭐게요?
박스.
무슨?
구글 플레이.
오, 맞아요. 우와, 가짜인 것 같은데?
우와. 진짜야. 응. 와, 과자네.
아, 가짜.
<laughs> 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과자인데. 이 뭐야?
뭐야?
오징어.
이걸로 뭔가 대결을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도전을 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승부욕이 나보다 더 많은 사람 없어.
이게 어떻게? 맞아.
와, 저기요. 다 부셔, 다 부셔, 그냥.
저 가만히 있었는데요? 이 컵 위에 올리는 거예요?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언니 먼저.
자, 왜 이렇게 벌써 불안하지?
인생 그렇게 사는 거야. 한 번이야, 한 번.
한 번이지. 저 이런 건 잘해요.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응. 야!
아, 이거는 방송사고야.
<laughs> 아, 너 진짜!
이거는 방송사고야. <laughs> 이거는 뭐지?
뭐, 졌는데 어떡해요?
<laughs>
저 뭐 드시겠어요?
이런 데에서 바로 이게 사녹하는 그 매력이야. 편집 가능하잖아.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여기서 다 밝혀진다. 너 여태까지 사기쳤던 거.
이거는 알았어.
정정당당하게 게임을 하시고 승패를 인정하셔야죠.
알았어. 상대방 골라주기 그렇게 하자.
벌칙이니까 솔직히 재밌어야 되잖아.
얘로 찍으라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내가 그랬겠냐?
어. 야, 그래도 사람 죽이지 말지.
응. 난 이건 좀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아까 너 그래서 한 번 도전해보자.
그치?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괜찮아. 이거 맛이, 와, 내가 최애 오징어인데?
진짜 맛있어, 이거.
와!
이거 벌칙이 아니야, 사실.
그니까 맛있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맛있을 것 같아.
겁나 맛있잖아.
진짜?
진짜 맛있어. 응.
응, 이거는 맛있을 것 같았어.
맛있어.
대망은 이거야, 이거.
얘를 좀 해볼까요?
전 진짜 그거는 정말 모르겠거든요.
근데 솔직히 치킨도 이렇게 먹는 사람이 있어요. 있을걸? 이거 재밌네. <gasps> 너무 많이 찍었다.
있었나?
언니가 먹어.
초코치킨. 아, 너가 해. 너, 안 먹어, 괜찮아.
멀잖아. 멀어! 또.
내가 한번 해보고 싶어, 나도.
해.
아야!
배는 거 없기. 다 먹어야 돼.
맛있는데?
맛있는데?
<laughs> 진짜 생각보다 맛있는데?
여기 너무 약해. 여기 오이 나와야죠, 오이. 아니면 뭐 양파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맛있네.
아니, 그냥 먹으면 안 되지. 이거 찍어서 먹어야지. MC가 왜 이래요? <laughs> 아, 얘가 좀 궁금하긴 하는데.
이거 몰래?
인생 이렇게 사기 당하는 거야.
나 진짜 진짜인 줄 알았어.
나도 진짜인 줄 알았어.
너무 감쪽같이 생겼어.
왜냐면 다... 야, 저도 각자 거야. 지금 딱 봐도 알았어.
야, 왜 그래? 예쁘잖아.
티났어, 티났어.
야, 너무, 야, 이거 진짜야. 너 요즘 케이크 잘 모르는구나. 너.
사기 막 당해서 그래.
<laughs>
지금 이렇게 당했으니까 그런 거지.
소원 비세요.
소원 빌어야지. 들어줄래?
응.
3개 빌었다. 근데 원래 생일 소원 3개 빌으면 하나는 얘기해야 돼. 내년에 제 생일 때까지 미연 씨 한국어 공부를 너무 응원.
네. 너 그 소원 안 빌었잖아.
<laughs> 진짜 빌었어!
뭐 생일에 뭘 빌어?
나 진짜 진짜 빌었다니까?
진짜요?
진짜 제발 저보다 잘했으면 좋겠어요. 응원합니다.
<laughs> 아, 진짜 어이없어.
이렇게 초코 분수가 흐르는 걸 계속 보고 있으니까 우리 숙소도 이 초코 분수에 어울리게 꾸며보고 싶어졌어.
갑자기요?
우리 한번 꾸며볼까? My home design?
Modern City. 뭐야?
왜?
청소. 네, 청소.
이제부터 시작이래.
이제부터 시작이야.
나 벽을 먼저 해야지.
벽을 쳐야지, 그치? 우와!
이거야? 너 취향 이거야?
<laughs> 어, 좋아.
괜찮은데? 생각보다?
귀여워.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 게임 이거네. 이렇게 게임하면서 돈을 벌어가지고 집을 계속 꾸미는 거구나.
그래, 문.
그러니까 열쇠 8개를 모아야 되는 거네.
응.
아, 있네.
그래, 보이지.
보이네. 여기 있잖아.
우와, 우와, 4개. 야, 잘. 우와! 뭔데?
오, 야.
야, 700이야.
<gasps> 700!
좀 꾸며보자. 아! 저 색 숙소 제 방이 다 핑크예요.
그러니까 그 방이 돼가고 있어요, 지금. 그치? 깔 거야? 깔았네?
응, 깔았어. 청등 넣는 거야. 아, 이거는 집에 불이 있어야지.
응.
야, 같은 돈인데 이거 3개고 이거 하나고 이거 겁나 많잖아. 이거 쓰자. 오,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요?
재밌다. 이거 중고송 있네. 돈도 벌어야지.
더 해야 돼.
헉? Awesome.
좋아, 좋아, 끝났어.
알았지. Great job!
아, 이게 근데 무브수가 적게 할수록 더 돈을 많이 주는 거야.
그 돈 많이 버는 거지.
소파.
아, 소파.
나 우기가 소파 이렇게 싫어하는지 몰랐네. <laughs> 난 이제 놀 때가 됐다 생각해.
아,
예?
가자.
얘로?
응.
스툴도 놓을 수 있어.
스툴도 뭔데?
이렇게 세워놓는 거.
아, 한번 봐보자. 아, 돈이 없어!
아, 돈이 없어. 돈을 다 썼네? 언제 다 썼냐? 돈 쓰기 이렇게 쉬워요.
봐봐, 여러분. 신용카드 만들면 이렇게 된다고. 오, 빠, 이 정도면 끝나.
어쩐지 돈을 잘 못 버는 이유가 있었어. 왜 아이템 안 써서.
그래. 다 써, 다 써.
뭐.
오, 끝났다. 와, 야, 이거는 800 되겠다.
이렇게 800이면은
이거 800 안 나오면 진짜 나 이거 신고할 거야.
어떻게 신고해야 되는.
에라! 식물 빨리 사고 이거 집에 나가자.
<laughs>
근데 우리 잘 꾸몄어, 지금. 예뻐. 깔끔하게 얘.
이거? 예, 그래.
나 얘.
그래, 나도 얘. 정말 기대했던 대로래.
아, 얘.
와.
어.
야, 이 집이 이렇게 변한 거야.
그래. 다 돈으로 사는구나.
야, 자랑스러운데?
야, 너무 예쁜데?
응.
야, 괜찮은데?
처음에는 되게 집이 지저분하잖아.
이게 뿌듯함이 있어.
그러니까 뭔가, 맞아, 맞아.
뭔가 로망이 이루어지네.
질문 좀 더 드려볼게요.
알았어요. 오늘 진짜 질문 많이 하시네요.
네. 그죠?
네. 뭘?
스포 요정 송스포씨, 다음 아이들 앨범을 좀 스포해주세요.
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 찍어주세요.
됐어요. 진짜 이거 진짜 나중에 와 쟤는 왜 저래 이럴 거야.
이거 진짜 스포예요. 이거 진짜. 소연이가 여기 앞에 있었으면 뒷목 잡았어요.
진짜 죽었어. 아, 제 생일날에 이거 나가면서 죽이면 어떡해?
그래도 생일은 지나고,
<laughs> 생일 지나고 죽이자. 알지 소연아? 응.
이건 뭘까? 음악 작업하실 때 어디서 영감을 받으시나요?
응. 어디서든 막 갑자기 비행기에서 막 슬퍼. 그러면 바로 가사 쓰고 있는 트랙 틀으면서 그냥 멜로디를 녹음해요.
항상 어디에나 있다.
네, 작업실 갇혀 있지 않아요.
진짜 음악인이네요.
멋있지? 음악이.
어디서든지.
좀 no music no life예요. 네.
이렇게 저랑 오늘 하루 뭔가 때려보니까 좀 어떠셨나요?
나쁘지 않았어요. 제 인생에 한 장을 썼어요.
다행입니다. 좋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더 잘할 수 있어요. <laughs> 그저의 미래가 밝아요.